안녕하세요. 사진학개론 김경만입니다. 자, 일제 불매운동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고요. 많은 국민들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카메라 리뷰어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제가 어, 좋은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어요. 오늘 아마 밤에 소니 알엑스 텐 파이브가 나올 것 같습니다. 정보 공유를 하고 싶었으나 살 수 있으니까. 일본 거 지금 사면 안 되니까. 또 캐논도 EOS 구십 D, 그 다음 EOS M5 Mark 투, 요거 둘 중에 하나가 나오거나 아니면 둘 다 나오거나 지금 발표 예정이에요. 세븐 디 마크 투가 이제 단종되고 팔십 디 후속, 세븐 디 마크 투 후속으로 두 개의 후속 구십 디가 나올 것 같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영상이 굉장히 좋겠죠. swivel 액정 들어갈 거고 포케이 육십 피가 들어가느냐, 그게 가장 관건이죠. EOS M5 Mark 투도 이때 발표를 같이 할 것이다. 혹은 구십 디가 안 나오고 EOS M5 Mark 투가 발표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어, 그러나 우리는 일본이 정상적인 나라로 돌아가기 전까지는 어, 구입하지 않겠다라는 게 우리 사진학개론 공식 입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알엑스 텐 마크 파이브 나오면은 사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안 살 수 있는 방법. 캐논, 니콘은 대체품이 없고 소니 같은 경우는 대체품이 있다. 캐논 대체 어려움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정말 대체를 하고 싶다면 스마트폰을 쓰든가 아니면 하셀블라드나 라이카를 써야 된다. 그 다음에 지금 갖고 있는 분들은 예전에 산 거니까 그거 쓰는 거 갖고 뭐라고 그러면 진짜 그건 나쁜 사람이죠. 그럼 뭐 버려? <laughs> 누가 <laughs> 댓글 다셨던데 버려 있는 걸? 부셔? 니콘 대체 어렵습니다. 그죠? 니콘과 캐논은 대체가 어려워요. 캐논, 니콘과 달리 소니는 대체품이 나왔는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소니는 엘지로, 그리고 아이리버, 그리고 슈어, 이렇게 세 가지로 바꿀 수 있겠습니다. <laughs> 슈어는 마이크, 슈어는 마이크고, 어, 이어폰도 있죠. 아이리버 엠피쓰리, 엠피쓰리 기기 아이리버로 바꿔봅시다. 소니 휴대폰은 엘지로 바꿔라. 아이리버, 요거 보고 제가 빵 터졌어요. <laughs> 소니, 저는 소니 대체가 있다고 그래서, 어, 기대했는데 아이리버였어요. 그냥 재미로 보는 거였고요. 제가 알엑스 텐 마크 파이브 뽐뿌를 잠재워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진학개론 페이스북에 가보시면요, 얼마든지 뽐뿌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어, 새로운 멤버 서정호님, 쿨픽스 피삼백은 진짜 오래된 카메라예요. 한 칠 년 전? 이건 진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죠. 이 한 칠 년 전 카메라 똑딱이 갖고도 이런 좋은 사진이 나오는데 그래서 좀 참을 수 있지 않냐 우리가. 권성환님 보세요.
알디 원 에스, 이게 언제적 카메라예요. 이게 이 표정, 이 정도의 순간 포착을 못하면서 아이에이에프가 있어야 된다, 뭐 줌이 엄청나게 되는 알엑스 텐 파이브만 사면 이런 사진을 찍을 수 있냐고요. 못 찍죠. 뭘 갖다 줘도 좋은 사진을 찍어요. 이 사진의 이 표정, 며느리하고 손녀가 만든 케이크래요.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근데 케이크를 지금 이렇게 잘 표현했어요. 케이크의 저 불빛, 저 불빛으로 에프 쓰리 에이치피 가지고 이런 사진을 보면서 저부터, 저부터 이제 반성을 하는 거죠. 임성재님 보세요. EOS R하고 알에프 팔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 이십사 밀리미터 일 점 사, 이 얼마나 좋은 카메라와 최고의 그 렌즈 가지고 지금 이렇게밖에 못 찍잖아요. 백운성님 보세요. 갤럭시 노트 나인. 스마트폰의 감성으로 한번 견뎌보자고요. 남들과 다른 거를 담아야죠.
Is it alright if I
우리가 작품 활동을 하는데 과연 카메라는 얼마나 중요한가.
Is it alright if I stay today? Take my time.
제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건 이런 끌림 없고 아이에스오 엄청 올라가고 노이즈 없어가지고 좋은 카메라로 찍은, 그래서 쨍하고 밤, 밤에도 화이트 밸런스도 딱딱 맞고 이런 사진하고 한번 비교를 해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그런 사진이 없어요. 김재현 님도 워낙 실력자네요. 자동차의 패턴과 동아일보의 패턴, 점점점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여기도 점점점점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패턴들을 이제 비교하면서 재미를 준 거죠. 아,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그 비싼 몇천만 원짜리 카메라로 찍은 거예요. 네, 페이즈 원 아이큐 포 일억 화소로 찍은 거예요. 일억 화소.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미친 거죠. 미친 거죠. 이거 창피, 동네 창피한 사진이죠. 그러니까 과연 비싼 카메라, 새로 나온 최신형 카메라 이런 것들을 쓰면 사진이 좋아지냐고요. 사진은 별개로 따로 논다고요. 사진이 좋아도 어, 모노크롬 정도면 <laughs> 이렇게 나와야지 오히려 불리해요. 아, 서정호님 보세요. 지금 다작으로 승부를 하는데 사진들이 다 좋네요. 이 삼성 갤럭시인데 갤럭시 뒤에 무슨 뭐, 뭐도 안 붙었어요. 그냥 갤럭시예요. 이 화질이 안 좋은데 사진을 참 잘 찍으시는 분이잖아요. 꽃과 홀씨, 그죠? 쓰레기통에 있는 홀씨, 민들레 꽃처럼 살아야 한다. 쓰레기통에서도 꺾이지 않고 민들레처럼. 알엑스 텐 파이브로 잡을 수 있을까요? 못 잡죠. 서정호님만 잡을 수 있죠. 김진희님 담화. 김진희님 참 알파 육천사백 잘 써요. 그죠? 일팔 백삼십오하고. 이 후속이 나온들 뭐 중요하겠어요. 이걸로 다 찍을 수 있는데. 염숭신님, 어, 이렇게 행복한 사진하고 좋은 카메라로 찍은 화질 좋은 사진하고는 별개라는 뜻이죠. 이제 이런 사진을 보면 우리가 다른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알엑스 텐 파이브로 이걸 찍을 수 있냐고요. 못 찍죠. 절대 못 찍죠. 그럼 뭘로 찍을 수 있어요? <laughs> 마음으로 찍을 수 있죠. 알파 세븐 알 쓰리라고 해서 화질이 좋거나 사진이 좋아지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어, 이건 느낌이 좋게 어떻게 망가뜨렸네요, 사진을. 그러니까 사진학개론은 이상하게 이런 분들이 많아요. 다른 커뮤니티에는 없는 이상한 현상이에요. 일부러 망가뜨려요. 알파 세븐 알 쓰리면 충분히 더 잘 찍을 수 있었을 텐데 일부러 망가뜨린 것 같아요. 왜? 화들짝 깨는 게 싫어서. 아, 한슬기님 사진으로 오늘 끝내면 되겠네요. 지금 알엑스 텐, 지금 한슬기님 표현대로 하면 알엑스 십, 알엑스 십 갖고 지금, 어, 마크 파이브가 지금 오늘 나올 것 같은데 이런 사진을 찍을 수 있냐고요. 파이브로. 더 찍기 힘들어요. 이런 정감 있고 따뜻하고 그리운 느낌은 파이브는 더, 더 찍기 힘들어요. 잔혹동화. 이런 사진을 찍을 수 있으세요? 좋은 카메라로? 좋은 카메라 갖다 주면? 내 딸을
Pushing my emotions, all these pictures in my head.
이렇게 찍을 수 있냐고요.
I've got a reason not to tell you.
예를 들면 얼굴을 없앨 수 있냐고요.
I will let you guess instead.
그리고 이 예쁜 동화책을 흑백으로 전환해서 그로테스크한 잔혹동화로 바꿀 수 있냐고요.
Seeing light in the sun smile. Let's just talk for a while.
순전히 흑과 백으로만.
Colors and
없죠. 알엑스 텐 파이브 아니라 알엑스 텐 텐을 갖다 줘도 못 찍죠. 텐 일레븐이 나와도 이 사진 못 찍어요. 아무도 못 찍어요. 한슬기님만 찍어요. 알엑스 십으로.
Can you break? Is it safe? Can you
알엑스 십으로 한슬기님만 찍을 수 있는 사진이에요.
stay? Can you stop talking this way?
패턴,
All these pieces that are long gone,
패턴, 여기 패턴.
leaving memories.
그러면 다음에 또 패턴 나오겠죠? 그렇죠. 여기도 패턴, 여기도 패턴.
In the meanwhile, keep it to
그죠? 까만과 하얀색 이런 패턴들, 심지어 땡땡이까지 <laughs> 이런 것을 발견하고 또 몽따주로 이렇게 연결할 수 있냐고요.
Oh, I've got to say, trouble finding ways to get away.
이거는
Seeing peace in your eyes and despair in your
뭐 모르겠지만 옷을 뒤집어 썼든가 아니면 엄마 옷을, 엄마 옷 이거 맞나요? 이 옷인가요?
seeing
엄마 뱃속에 들어간 아이, 뭐 이렇게 해석한다면 이런 사진을 알엑스 텐 텐 갖다 주면 찍을 수 있냐고요.
was on the edge. Try to catch
못 찍죠.
that along.
저도 못 찍어요. 이거 알엑스 십이라서 나온다고요. 알엑스 텐 마크 들어가면 이거 못 찍는다고요. 왜? 이걸 지금 자세히 보시면 초점 잘 안 맞아요. 그리고 노이즈 지글지글해요.
Can you break? Is it safe? Can you hold?
근데 그런 것들을 다 이겨내잖아요. 오히려 사진에 힘을 만들고 있어요. 알엑스 십이.
Is it safe?
지금 알엑스 십에
Running my way. Can you
도움을 받고 있어요. 한슬기 작가님이. 그죠?
this way?
엄마 사진이 아니죠.
That along,
작가의 작품이죠.
leaving memories
이쯤 되면 이제 벽의 낙서까지 전부 다 작품이 되고 미장센이 되는 거죠.
leaving memories that are so strong.
아이 키우는 집에 있을 법한, 그리고 아이를 혼내고 막 강제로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그대로 내버려둔, 이거는 귀찮거나 워낙 그 깨끗하지 못한 성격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아이에게 자유를 주는 거죠.
All these pieces that
이거를 다 새로 바르고 지우고 해놓고 애한테 혼내고 절대 안 된다고 했다가 또 그리고, 이거 얼마나 불행한 집안을 엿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엄마의 마음이 얼마나 전 좋은지 몰라요.
물론 돈이 아까우니까 나중에 한 번에 <laughs> 도배해야지 뭐 이런 마음일 수도 있지만 그냥 느낌상은 너무 정겨운 벽이에요. 그 벽과 이 바라보는 엄마를 바라보는 아이의 머리카락, 낙서, 머리카락, 그리고 눈빛. 사진 작품이란 건 이렇게 탄생하게 되는 것이죠. 엄마 사진 작가가 알엑스 십으로 육아는 육아다, 나를 키우는 거군요. 아이를 키우는 게 아니라 나를 키우는 거군요. 엄마가 딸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것, 혹은 딸에게 남겨주고 싶은 것, 이런 것들이 작품이 되고 있죠. 남들이 보는 시선, 원하는 시선, 기대하는 시선과 다른 시선들임에도 불구하고 애써 찾았던가, 아니면 그 장면을 버리지 않고 포착했던가, 뭐가 됐든 한슬기 작가의 시선인 거죠. 남들과 다른 시선, 어느 집에나 있지만 포착하지 못하는, 혹은 포착했더라도 너무 쨍한 알엑스 텐 파이브 갖고 찍었기 때문에 망한 사진. 그런데 이거는 알엑스 십이기 때문에 이 어두운 흑백 처리를 한 이런 느낌이 오히려 사진을 만들고 있죠. 아날로그 unplugged music을 만들고 있는 거죠. 튕기고 켜는, 내가 짐작하고 내가 예상하고 내 한계 속에서 갇힌 제한된 시선들, 그런 것들이 나오는데 한슬기 작가는 그것을 깨트리고 끊임없이 자신만의 느낌, 구도, 색깔, 노출, 세상을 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의 결론. 여러분은 아직도 알엑스 텐 마크 파이브가 꼭 필요하십니까?
We live in a dream.